가지 질문 드리면 변한식 집행위원 분이 생각하시는 기업가 정신이 뭔지를 한번 말씀해 주신다면.
아, 정영학 비서관 핸드폰 메일 명함을 줬는데 제가 명함을 드려버려가지고 한 장을 받아야 되는데 한 장을 못 받았어요.
나 기업가 정신은 결국은 사람, 그럼 우리가 기업을 이야기하면 정통을 하면 그러면 거기 이제 노자관계 기본적으로 성립되어 있는 거잖아요.
아, 핸드폰하고 이메일 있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자본가가 있고 노동자가 있고 거기서 생산되어진 부분으로
핸드폰 번호 하나만 주시면 안 돼요? 아까 명함을 받았는데 드려, 드려버려가지고
노동자도 임금을 받고 그다음 자본가는 그걸 통해서 얻는 이런
명함은 삼십오. 예, 이메일.
그 핸드폰 번호 하나 주시면
구조인데, 우리가 제가 생각하는 기업은 사람이 자본이다라고 하는 사람이 주인인 기업이
정말 정신없어.
우리가 생각하는 어? 기업가 정신의 핵이다. 이게 다르게 이야기하면 그러나 속과 겉이 같은 기업.
아까 저 명함을 드려버려가지고
이건 주로 이제 안철수 교수님이 말씀하신 내용이기도 하지만, 그러니까 속과 겉이 같아다, 같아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이게 숨겨지는 게 하나도 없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건강하고 착하다라고 하는 것은 자본주의 안에 법에 의해서 굴러가는 조직이니까 그러니까 속이지도 않고 나쁘지도
명함 드려버렸는데
아, 공일일
안 하고,
공일일
이칠이에 사사삼공
그리고 있는 대로 대가 정하는 지불하고 이런 이제
사사삼공
사무실 공이
거죠. 트릭을 안 쓰는 거죠.
공일일 이칠이에 사사삼공 그다음에
그러니까 남에게 피해가는 짓을, 그거는 국가든 개인이든
사무실 공이
공이
간에 내가 국가에게 속일 수
칠칠공이
칠칠공일
있는 거 한 예로
공공일일.
공공일일.
예.
매출을 많이 올리면 그 세금 내기에서 속이잖아요.
아, 예, 알겠습니다.
이중장부 쓰잖아요.
정식 휴대폰으로 말고 이걸로
이건 뭐 국세청 다 인정하는 내용들이거든요.
예.
그리고 조정하고 이렇게 한단 말이죠.
특별히 아는 사람 그 명함을 휴대폰으로
이거 그렇게, 그러니까 스스로 내부 안에서 아예 그런 건 안 하는 거죠.
명함 핸드폰에 있던데. 예.
내가 일을 많이 해서 기업을 잘 경영을 해서
아니, 아까 명함 받았는데 드려버렸거든요.
아, 그지?
매출이 많이 와서 세금을 많이 내.
명함 아까 한참 난 줬거든요. 연락하고.
그럼 법인세를 많이 낸다는 거죠.
그래서 저 연락을 하는데
이 내는 것은 결국은 이 국가로 들어가면 국가는 이 돈으로
아니, 이게 시간을 걸리더라고요. 이번 시간이 났거든요.
어,
어려운 또 다른 우리의 시민들, 국민들을 위해서 돈을 쓰게 되는 게 국가가 하는 일이잖아요.
어, 저기 저희 선배는 대변인실의 대변인이거든요.
기업 경영에서 보면 그러길
누가?
박상규 대변인이라고
바라고 하는 거죠.
청와대?
청와대 대변인. 아, 드리려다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못 드렸어요.
그렇듯이 우리 또한 이 이야기하는 사회 기업가 정신이란 그건 기본적인 토대다.
옛날 언론 일 비서관이었어요. 언론 일 비서관. 관악 제가 사는 데가 신림동인데 관악구 국회에 출마했고 공천을 못 받았어요.
그렇지 않으면 원시공산 사회로 가야 되겠죠. 자본주의 사회 아니니까.
그다음에 이제 케이비에스 기자다가
그러니까 이렇게 돼서 이게 정상적으로 자기가 할 거
음.
서울에 나왔거든요.
법에 요청하는 내용을 분명히 지켜야 되는 사안이 있는 거죠.
사표는 써놨어요. 사표는 썼고 국회에 출마했는데 공천을 못 받았어요.
어, 이게 두 번째.